세 번째 주제입니다. 동물의 성질머리와 못된 습성과 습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2600년 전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45년 동안 가장 중요하게 설법하신 내용은 탐, 진, 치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45년 동안 설법하신 이유는 그만큼 중요하고 수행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육도윤회를 영원하고 영구하게 반복하는 삶은 100번을 윤회하면 한두 번만이 사람으로 태어나고 98에서 99번 동물로 태어나 살아가기 때문에 모든 본체들은 동물의 승질머리와 못된 습성이 자연스럽게 본 마음속에 깊이 심어져 사람으로 태어났을 때 주변 환경이 조성이 되어진다면 자신도 모르게 탐, 진, 치, 만 외에도 108 번뇌망상과 84,000 번뇌망상으로 자연스럽게 발휘하게 됩니다. 마음속에 동물의 성격과 습성이 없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으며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고 남녀도 구분을 하지 않습니다. 본체가 있는 동물들은 개와 고양이, 닭, 토끼 등의 크기에서 그 이상의 동물들과 어류로는 잉어와 문어 이상, 조류에는 꿩이나 오리, 학, 그리고 맹조류인 솔개에서부터 원래 몸인 본체가 있습니다. 그 이하 작은 소동물들은 모두 본체가 없는 것으로 윤회를 하지 않으므로 생성과 소멸을 반복하는 것이고 영의 세계의 영역에 의하여 자연적으로 생성되고 소멸되는 것입니다. 본체들의 전생이 모두 다르고 동물의 삶의 모습에 따라서 각각의 승질머리와 못된 습성과 습관들을 가지고 있고 가족 간에도 전생이 다르므로 상대방의 성격과 습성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서로 다르다는 사실을 인지하셔야 하고 존중함으로써 가족 간의 행복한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상대방을 긍정적으로 바라보지 못한다면 상대방도 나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지 못하는 것으로 삶의 방향은 불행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임을 불자님들과 수행자분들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역시 현재는 사람으로 태어나 삶을 살아감으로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동물의 승질머리와 못된 습성과 습관대로 삶을 살아나가고 있지만 이러한 사실을 인지하는 분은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불자님들과 정도의 수행자분들은 동물의 습성인 성격과 습성을 성품과 품성으로 바꾸어 나가야 하는 것으로 모든 일은 내 탓이며 바른 언어, 바른 태도, 바른 행동으로 생활해 나가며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삶을 살아감으로써 동물의 성격과 습성이 조금씩 소멸되어져 갑니다.
특히나 내가 가지고 있는 악을 정확하게 인지하셔야 하고 선과 악의 도표 중 악의 내용들이 대부분 동물의 삶에서 축적된 것으로 나 자신의 잘못된 생각관념과 잘못된 언어, 태도, 행동을 찾아서 바른 언어, 바른 태도, 바른 행동으로 선을 축적하여 나가고 악을 소멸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고도의 참수행 마음유통법과 고도의 참수행 도서 내용 중 마음속에 선과 악의 도표를 자주 확인하고 인격완성 쪽으로 흘러가도록 끊임없이 노력하셔야 합니다. 동물의 성질머리와 못된 습성과 습관에서 벗어날수록 실제 사람의 성품과 품성 쪽으로 흘러갈수록 당신의 삶에는 행복이 자연스럽게 찾아오게 됩니다. 정도의 수행자분들은 이제는 실제 사람의 모습으로 흘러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걸어가신 길에 토대를 만들어 놓아야 합니다. 마음속에 축적되어진 동물의 성격과 습성을 소멸하여 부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걸어가고 있는 분들이 정도의 수행자분들이시고 부지런히 정진하여 참수행법의 기초와 아라한 실제 사람, 신선, 대자유인의 위치에 도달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주제입니다. 고도의 참수행법의 필요성. 물질계는 동물의 성격과 습성을 가진 본체들이 살아가는 곳입니다. 마음속에 악이 많아 나약한 분들은 불행 고통을 자신이 만들어 나가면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이러한 구속된 삶에서 불행과 고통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전생에 자신이 심어놓은 성공공덕이 부족하고 보은 마음 속에 중심의 선인 용기, 배짱, 절제 결단력 등이 부족한 것으로 자신이 전생에 어리석음과 무지가 많아서 상상할 수 없는 악을 축적하여 놓은 것입니다. 자신의 보은 마음을 정화시켜 나가지 못한다면 현재 자신의 삶도 힘이 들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큰 불행 고통이 다가오고 내세까지 연결되는 것이며, 그리고 더 나아가 앞으로 윤회의 삶에서도 영원하고 영구하게 불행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는 삶을 중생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정진하신 고도의 참수행법을 수개월 동안만이라도 올바르게 정진하여 나가신다면 현세의 삶의 모습의 방향이 달라질 것입니다. 수년간 정진하여 나가시면 내세의 삶이 달라지고 수십 년간 정진하여 나가시어 일정 수준에 도달한다면 영원하고 영구하게 소멸되지 않는 참행복을 얻을 수 있는 것이며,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걸어가신 길에 토대를 만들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정도의 참수행법을 정진하여 나가신 분들 중 변화되지 않는 분들은 한 분도 없으나 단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바른 행동을 행하는 분으로 한정되는 것입니다. 게으르고 바람과 의타심이 많고 나약한 분들은 정도의 참수행법을 만났다고 하더라도 행동하기보다는 불필요한 말과 의견들이 많고 자신의 생각관념으로 행동을 함으로써 정도의 수행법을 포기하거나 대부분 중단하게 됩니다.
고도의 참수행법은 퇴보가 없습니다. 정도의 수행법이란 현세에 정진한 수행법을 내세에도 이어서 정진하여 나갈 수 있습니다. 내세에 이어지지 못한 수행법이라면 바른 수행법이라 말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도 수억만 년 동안 이어서 정진하셨습니다. 정도의 수행자분들 역시 앞으로 수억만 년 동안 고도의 참수행법을 정진하여 참수행법의 수행 단계를 한 단계씩 성장하여 나가는 것입니다. 만약 정도의 수행자의 마음속에 참수행법의 기초가 심어졌다면 영원하고 영구하게 참수행법의 기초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더욱더 성장하여 아라한의 위치에 도달한다면 마찬가지로 나는 원래적서부터 아라한이었으며 영원하고 영구하게 아라한의 삶을 살아나가며 정도의 수행법을 이어서 정진하여 나가는 것입니다. 고도의 참수행법은 퇴보하지 않으며 내세에 지속적으로 조금씩 향상되어 가는 정도의 수행법입니다. 참수행자님이 존재하는 기간 동안에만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것이므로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떠나버리신다면 고도의 참수행법을 영원하고 영구하게 배울 수 없는 것이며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곳은 참수행 정각사밖에 없습니다. 2600년 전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도 부처님이 계셨을 때의 질문에 대한 답을 해 주셨으며 답을 해 주실 분은 부처님밖에 계시지 않으셨으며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신 후에는 아무도 윤회에 올바른 설법을 해주지 못한 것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도의 참수행법을 가족 중 한 분이라도 정진하여 나가신다면 가족 전체가 정도의 수행자 한 사람의 수행력으로 인하여 모두 직접적 또는 간접적으로 큰 도움을 받아 대부분 행복한 삶의 방향 쪽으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자신의 수양 향상만을 목적으로 정진하는 것이 아니며 본인의 수행 향상에 비례하여 가족과 자신과의 인연들에게 선인 편안함을 베풀어 나가는 삶을 살아나가는 것이고, 더 나아가 마음속에 선인 행복을 축적하여 일정 수준에 도달하여 나간다면 큰 복인 후광을 주변에 가까운 인연들에게 베풀어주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므로 정도의 수행자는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나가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도승 덕정스님 고도의 참수행법 특별법회 도란 무엇인가에 대하여 설법을 마치고 잠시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 고도의 참수행법을 인용하거나 도용하는 일들이 빈번히 발생하고 있으므로 정도의 수행법을 찾는 불자님들은 주의하시기 바라며, 고도의 참수행법은 참수행 정각사에서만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것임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들이 정진하는 정도의 수행법은 고도의 참수행법이며 참수행법의 기본은 행입니다.
이번 설법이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정도의 참수행자님의 마지막 선물이며, 이 선물을 올바르게 활용하는가 활용하지 못하는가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참수행 설법에서 설법의 특성상 열심히 하십시오, 부지런히 하시기 바랍니다, 게으름 피우지 마십시오 라고 하니 약간 주눅이 들거나 불편한 마음이 드셨다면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참수행법을 정진하시면 마음은 항상 편안하고 즐겁고 얼굴에는 미소가 절로 지어지는 것입니다. 고도의 참수행법 특별법회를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